할렐루야. 일월 칠일 목요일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먼저 읽겠습니다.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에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신 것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요한일서 사 장 사랑에 대한 말씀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사랑에 대한 말씀으로 뭐 마무리되는 게 아니라 뭐 오 장에도 이어지고 있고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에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는 깨닫는 것이 둔하기 때문에 사랑하라, 이 사랑하는 것이 우리 신앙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사랑하면 믿음이 좋아지는 거구나, 사랑하면 구원받는 거구나, 믿음이 좋아지는 또는 구원을 받는 필요 조건이 사랑이구나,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도 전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도 전에, 사도 바울의 표현대로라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 구원을 하셨다고요. 우리가 사랑하나 안 하나 보셔서 어, 얘 사랑하네? 구원시켜줘야지. 이렇게 구원된 게 아니고요. 우리가 죄인이고 원수였을 때 그때 구원을 해주셨단 말이죠. 그걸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이 위대하고 우리에게 쏟아주신 사랑이 무한히 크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한테 사랑을 베풀어주고 친절을 베풀어주는 사람에게 고마움을 품는 것, 그 사람에게 보답하는 것은요, 당연한 겁니다. 그걸 무슨 상 받을 일입니까? 근데 우리를 욕하는 사람을 미워, 어? 미워하는 사람을 그 사람도 사랑해 주니까, 그렇게 하니까 우리의 사랑이 위대해지는 거거든요. 자, 똑같은 사랑을 너희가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을 네 형제들에게도 베풀어 주어라 라고 했을 때, 그 형제가 말 잘 들으면, 그 형제가 네 마음에 들으면 그러면 사랑해 주어라. 그 형제를 잘 관찰해 두었다가 마음에 들면 그때 사랑해 주어라. 이게 아니에요. 그놈이 말을 아직도 안 들어 처먹고 있을 때 그때 이미 사랑을 해 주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는 모습을 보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게 아니고, 일단 복을 주셨어요. 우리가 받고 있는 사랑과 복이, 이 구원이 얼마나 큰 것인지 아주 처음엔 잘 모르다가 이제 신앙이 무르익어가면서 깨닫는 것이죠. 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은 위대한 사랑이구나. 그것을 이제 느끼면서, 그것을 느끼면서 아, 내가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구나. 형제를 사랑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나중에 우리들의 마음속에서 감동처럼 자원하는 마음이 일어나서 그렇게 해서 우리는 형제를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벌써 형제를 사랑하게 되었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확실히 깨닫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초보의 단계가 아니고 상당히 성장하고 성숙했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저 뭐 예수 천당 불신지옥을 믿는다고 해서 천국에 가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형제를 사랑하는 데까지 이르러야 됩니다. 형제 사랑에 대해서는 사도 요한이 워낙 사랑을 강조하는 사도니까 사도 요한만 강조했나 보다. 그렇지 않죠. 베드로도 강조했고요. 바울 사도 엄청나게 강조했습니다. 예수님은요? 예수님도 엄청나게 강조했죠. 구약 성경에 사랑 강조 안 했습니까? 아니죠. 사랑 없으면요, 세상은 지옥이 되는데요. 세상이 진작에 지옥이 되고 진작에 불심판이 쏟아지지 않고 오늘 이 시대까지 이렇게 흘러온 이유는 사랑 때문입니다.
예수님 믿으십니까? 어떻게 믿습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그 하나님 예수님을 사랑하는 어떤 사람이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여러분에게 욕을 먹고 여러분에게 오해를 사는 그런 대가를 치러가면서 복음을 전해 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성숙했고 처음부터 여러분에게 함께 신앙을 하자, 함께 헌신을 하자, 함께 봉사를 하자는 사람에게 고마워했습니까? 귀찮아했고 미워했잖아요. 그 그런 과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만들고 봉사하게 만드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래서 그나마 지금 이 정도까지 성장해 온 것 아닙니까? 우리가 그런 사랑을 이제 계속해서 이웃과 형제들에게 베풀어 주어야 됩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 베푸는 사랑과 또 같은 신앙 공동체 안에 있는 그런 형제들에게 베푸는 사랑은 약간씩 그 양상과 모습이 다를 수 있겠죠. 또 사람마다 다를 수 있고 상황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건 사랑이라고 하는 베이스, 그게 달라지면 안 되는 것이죠. 사랑한다는 그 마음 때문에 용서하기도 하고 어떤 땐 책망하기도 하고 겉으로 드러나는 양상은 약간씩 달라질 수 있겠죠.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어떤 양상으로 사랑이 표현돼야 되는 것인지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겠죠. 성령님을 통해서 주신 지혜대로 사랑을 표현해야 그것이 가장 효과적일 것이기 때문에 성령님께 우리는 도움을 구해야 되고 성령님께서는 흔쾌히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 형제를 사랑한다고 하는 그 베이스, 그것이 바뀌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 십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앞부분에는요, 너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너희 안에 거하신다, 이 표현이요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 이렇게 하면 그러면 우리가 그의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요. 이런 표현의 말씀이 세 번이나 있습니다. 자, 성경을 읽다가 이렇게 비슷한, 유사한, 심지어 똑같은 표현이 반복되면요, 잠깐 멈추고 자세히 들여다봐야 됩니다. 반복되는 것은 할 말이 없기 때문에 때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아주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반복하는 것이기 때문에 잠깐 멈추고 더 자세히 들여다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영들을 다 믿지 말라 하는 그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의 종인 것처럼 복음인 것처럼 말씀을 선포하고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부인한다면 그는 그리스도의 영이 아니고 적그리스도의 영이다. 그리고 세상에 속한 말을 한다면, 그렇다면 그는 미혹의 영이지 진리의 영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미혹의 영, 적그리스도의 영은 악한 사탄 마귀겠죠. 그런데 그리스도의 영, 진리의 영은 바로 성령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삼 절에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주님 안에 거할 수 있을까? 주님은 우리 안에 거할 수 있을까? 이 표현을 어려운 말로 상호 내주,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 것을 내주하신다라고 말하는데, 우리도 주님 안에 거하기 때문에 상호 내주라고 표현합니다. 우리와 주님 사이에 사귐, 그 교제, 연합, 이것을 요한 사도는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그 안에 거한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주고 계시거든요. 자, 세 번 반복을 하셨는데요. 첫 번째는 성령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았다면, 그렇다면 그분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이고 우리는 그분 안에 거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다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말씀하시면서 십오 절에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시인한다면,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시인한다면 그 사람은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고 주님께서 네 속에 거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또 십육 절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았고 믿었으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사도 요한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성령이 아니시면, 성령을 받지 않는다면 주를 그리스도로 시인할 수 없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시인할 수 없다. 그러니까 오늘 상호 내주의 세 가지 상황 중에서 첫 번째 성령을 받은 것, 두 번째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시인하는 것은 벌써 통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았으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시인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확실하게 시인을 하고 있다? 그 사람은 성령 받은 겁니다. 성령 받지 않고는 그렇게 시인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 하나 덧붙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고 살고 있다면, 그렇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 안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안에 거하시는 것이다. 어떻게 보면 우리 신앙의 최종 목표 지점입니다.
우리 신앙을 합니다. 신앙이 처음에는 작은 믿음에서 큰 믿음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미숙한 믿음에서 성숙한 믿음으로 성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배우면서 영생을 얻는 것이 신앙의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천국에 가는 것이 신앙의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또 마음의 평안을 얻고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주시는 샬롬을 누리는 것이 신앙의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과 연합되는 것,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것, 이것이 우리 신앙의 목표 지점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것, 하나님같이 온전하신 분과 우리같이 온전하지 못한 어두움의 흔적이 남아있고 죄의 행습이 남아있는 그런 우리들이 하나님과 하나가 된다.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혈을 흘려주신 것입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의 불의를 깨끗하게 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 주님의 성실하신 놀라우신 은혜 덕분에 우리는 오늘도 아침에 눈을 뜨면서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었고, 눈보라가 몰아치는 것을 뚫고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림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사랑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사랑은 두려움을 쫓아내고요, 담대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사랑은 담대하게 만듭니다. 사랑은. 내 아들을 사랑합니다. 내 아들이 병에 걸렸습니다. 전염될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면 전염이 무섭지 않습니다. 교회를 가야 됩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길이 미끄럽습니다. 가다가 넘어질 게 무섭지 않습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모든 것들이 가로막는 벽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교회로 가는 길 사이사이에 있는 모든 것이 교회 갈 수 없는 이유입니다. 아이고 어떻게 이렇게 멀어서, 아이고 이렇게 추운데 어떻게, 이렇게 더운데 어떻게, 이렇게 바람이 부는데, 이렇게 비가 오는데, 이렇게 눈이 오는데, 이렇게 길이 미끄러운데, 아유 길이 질퍽질퍽 하더라고. 아유 길이 이렇게 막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염되고 있는데, 그 모든 게 우리가 교회 갈 수 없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만드는 벽입니다. 벽. 사랑하면, 사랑하면 벽이 없어요. 뻥 뚫린 길입니다. 뻥 뚫린 길. 사랑하면.
얼마나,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사랑하면 두려움이 없습니다. 나 죄인인데, 나 실수하고 범죄했는데, 내 삶의 모습, 내 신앙생활 온전하지 못한데 하나님께서 야단치시면 어떡하지? 구원받는 건 고사하고 제일 먼저 매맞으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든다면 사랑하지 않는 것이죠. 사랑이 없는 것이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네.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렇게 권면한다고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겠지만 그 사랑 안에 거하면 그 두려움이 떠나는 겁니다. 두려움이 떠나는 건 사랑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힘이 없습니다. 돈도 없습니다. 네. 예수님을 죽이고 싶고 예수님을 잡아 가두려면 언제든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굳이 군대가 없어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예수님의 영적인 권위를 느꼈고 예수님을 통해 나타난 능력을 기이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함부로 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사랑하면, 사랑하면 뒤로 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을 수도 있고요. 사랑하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물이 담겨져 있는 향유를 예수님께 붓고 눈물로 그 발을 닦아드릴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면. 사랑하면 사랑하지 않을 때는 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사랑은 믿음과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의 상태인데요. 마음의 상태는 눈에 보이지 않죠. 그러나 그 사랑 때문에, 그 믿음 때문에 그것이 없을 때는 할 수 없는 행동을 우리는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행동을 보면서 아, 이것이 믿음이구나. 아, 이것이 사랑이구나. 그렇게 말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과 사랑은 보이지 않는 채 숨겨져 있지 않고 자주 우리들의 말과 행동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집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을 때 병자의 고침을 받고 싶어하는 사람이 예수님께 병자를 들것에 싣고 왔지만 길이 막혀 갈 수 없자 지붕을 뜯어서 그 들것에 침상에 줄을 매달아서 천장에서부터 예수님께서 앉아 계신 곳으로 그 환자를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내렸습니다. 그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시면서 이 사람들의 믿음을 보아라. 믿음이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사랑도 보입니다. 사랑이 귀에 들리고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힙니다. 우리는 그런 사랑을 주님께 보내드려야 됩니다. 그런 사랑을 우리의 형제들에게 베풀어 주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그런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어지는 말씀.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십팔 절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다. 두려움 뒤에는 형벌이 있다. 왜 두려워합니까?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뭔가 온전치 못하기 때문에. 에덴 동산에서 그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장소에서 하나님께서 오셨는데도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가 그 품에 안기지 못하고 오히려 나뭇잎 사기로 부끄러운 부분을 가리고 바위 뒤에 숨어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던 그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두려워하고 있다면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어지는 말씀 계속해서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죠. 십구 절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야, 너 하나님 좀 사랑해봐. 야, 너 이웃 좀 사랑해봐. 너 사랑하면 나도 너 사랑해줄게. 이렇게 하라는 말씀이 아니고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이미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심에 따라서 사람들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도 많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면서 형제는 사랑하지 않는 사람도 많습니다. 이십 절 이하의 말씀은 그 부분을 말씀하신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형제를 미워한다고 말한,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조금 전에 하나님 사랑한다고 한 그 말은 거짓말이다. 있을 수가 없다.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형제를 미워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다. 네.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면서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도 사랑할 수 있다면 보이는 형제는 당연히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 이십일 절 우리가 이 계명을 주님께 받았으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라. 네.
자, 우린 세 가지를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크게 사랑하시는지 그걸 깊숙이 생각해 봅시다. 곰곰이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사랑이 커 보여야 돼요. 그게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면 그 다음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겁니다. 에게 하나님 뭐 나 그렇게 사랑하는 것도 아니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보잘것없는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위대한 사랑입니다. 그리고 특정한 몇 사람한테만 베푸신 게 아니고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입니다. 그것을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생각할 때에 성령님을 통해서 깨달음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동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깊이 생각할 때에 여러분들 눈에 눈물이 나고 여러분들 가슴이 뜨거워지고, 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것을 뼈저리게 절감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는 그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위대한 사랑으로 사랑해 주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합니까? 말로만 사랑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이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내 주변에 있는 형제를 어떻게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사랑을 베풀어야 될 형제는 누구인지, 나는 그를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어떻게 달라져야 되는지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이 가기 전에 뭔가 달라진 방법으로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실천 못하시면 언제 또 기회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 아래서 하나님과 상호 내주의 축복을 누리시고 이 지옥 같은 세상에서도 천국처럼 평안하고 기뻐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의 소유자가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